그 뭐지? 내가 문제 낼게. 문제 내서 맞추는 사람은 내가 치킨 보내줄게. 자, 이 숫자가 뜻하는 것은? 이 숫자가 뜻하는 것은? 맞춰보세요. 받고 싶은 풍 숫자! 와우! 천재군요. <laughs> 후, 천재군요. 힌트! 영어로 네 글자. 영어로 네 글자. 어, 고릴라가 정답! 러브! 이러는데 비슷했는데 땡! 어, 세계대전이 성형수술 날짜. 어, 땡.
나가.
<laughs> 문제를 맞히시는 분들은 제가 어마어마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
고릴의 똥바지니 말한다. 정답 보미.
<gasps> 그것을 영어로 네 글자라고 했으니까 뭐라고? B O M I. 와, 우리 유발윤 씨한테 제가 치킨 보내드릴게요. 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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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그거냐면, 맞아, 알파벳 순서. 와, 진짜 똑똑해. <gasps> 알파벳이 스물여섯 개잖아. 봐봐. A, B.
저도 문제 낼게요. 구 대 영, 열 시 십 분, 십일 대 팔, 십이 대 칠, 일 대 오.
십, 십 대 십. 김봉준 롤 킬대? 아니야, 킬이 저렇게 높을 수가 없어. 아, 님 구월부터 일월까지 <laughs> 방송한 날짜요? <laughs> 어머, 구월달에는 영 번을 했어, 내가. 어, 구 대 영, 십 대 십, 십일 대 팔, 십이 대 칠, 일 대 오. 어머, 어, 방송을 굉장히 조금 했구나. 음, 센스 있었어. 와, 와, 나 진짜 방송한 날짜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네. 다 한 자릿수라서. 왜냐면은 진짜 약간 몰카 중에서도 선을 잘 지키는 몰카가 있고 선을 넘는 몰카가 있잖아.
눈빵돌이 말한다. 혹시 성형수술한 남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 성형수술했어요. 눈은 비제이님만 바라보도록, 코는 비제이님의 향기만 맡도록, 입은 비제이님에게 사랑만 노래하도록 부끄부끄.
<laughs> 어머, 어, 저분 선 넘으셨어. <laughs> 나는 진짜 성형한 남자 어떻냐고 해가지고 나는 고민 컨텐츠 좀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눈은 너만 바라보고 코는 너의 향기만 <laughs> 맡고 막 입은 너만 바라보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깜짝 놀랐네 진짜로.
눈상이 말한다. 이게 얼마만에 사심충 이누키키읒.
아, 나 진짜 아이고 우리 사심이 너무 고마워. 어디 멘트학원 어디 다녔어?
눈빵돌이 말한다. 음악 시간에는 널 노래하고 싶고.
어우, 어우, 시를 쓰고 노래를 하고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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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 근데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, 도대체? 어, 모세는 홍해를 갈라놨지만 넌 내 마음을 갈라버렸지. 누가 다시 붙여줄까? 내 두 조각 난 심장. Oh my God, shit. 야, 몇 살이세요?
하늘 위에 별만 있는 게 아닌데 저 바닷속에 물고기만 있는 게 아닌데 왜 제 마음속엔 당신만 있는 걸까요?
야, 얘들아, 메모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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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박한 고미, 고, 고백이다. 아, 메모해. 약간 여자들은 저런 거 싫어하는 줄 알잖아. 나는 뭔가 귀여워. 저 멘트가 귀여운 게 아니고 어, 썸 타는 남자가 그런 멘트를 한다. 그러면 귀여워. 응, 귀여운 것 같아. 왜냐면은 어, 얘 꼬셔보려고 나 이제 검색해가지고 이런 심쿵 멘트 찾아볼 거야. 네이버 검색, 여자 꼬시는 방법, 여자한테 어, 점수 따는 <laughs> 방법 이렇게 쳐본 그런 모습이 귀여운 것 같아 나는. 근데 감흥은 없어. 그냥 귀엽기만 해. 아, 귀여워. 이 정도야. <laughs>
어떻게 된 걸까? 한글은 분명 이십사 자인데 난 내 이름 세 글자 밖에 모르겠어.
세종이요.
아, 세 글자 더 알겠다. 사랑해.
응, 말하지 마! <laughs> 저
행운만땅 이 말한다.
방금 저기 형님 귀연이세요? <laughs> 귀연이 소설. 아, 옛날에 귀연이 소설 읽으면서 진짜 오지게 울었는데. 생각한다. 고로 존재한다. 데카르트는 한 글자 빼먹었더라고. 널 생각한다. 고로 존재한다. <laughs> 와, 저런 거 어디서 찾았어?
보미 데카르트 모른다고?
데카르트 알어. 알어. 사실 몰라. 그게 뭐야? 생각하는 동상 로댕은 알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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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오뎅이야? 로댕 아니야? 오뎅이야? 아, 뭔 오뎅이야! 장난해? 아! <laughs> 아, 너무 여러 명이 오뎅이라고 하니까 나 지금 진짜 오뎅이었나? 이랬잖아. 나 창피해. 어머, 그리고 나 얘들아, 나 오늘 무슨 일 있었는 줄 알아? 오늘 집에 불이 날 뻔했어요, 여러분.
그걸 뭐 이리 신나게 말해.
안 났으니까. 내가 누워있었는데 맛있는 냄새, 그러니까 코가 막혔는데도 맛있는 약간 무슨 뭐 기름 냄새 같은 게 막 나는 거여서 어, 동생이 뭐 해먹나? 이러고 그냥 귀찮아서 그냥 별로 배고프지 않아서 그냥 누워있었어. 핸드폰 보면서. 갑자기 동생이 후다다다다닥 뭐 이러더니 언니 얘들 좀 데리고 있어 이러더니 고양이랑 강아지를 다 안방에 넣는 거야. 그래서 어, 왜 그러지? 하고서 이제 나가봤지. 응, 나가봤는데 온 집안을 막 문을 열고 막 에어컨 틀고 선풍기 틀고 공기청정기 틀고 문 전부 다 열어놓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보니까 동생이 인덕션에 올려놓고서 일 분인가 이 분인가 잠이 든 거야. 근데 곳에 그게 타버린 거지.
근데 이게 두 번째거든, 동생이 그 냄비 태워, 태워 먹은 게. 그래서 내가 너무 열이 받은 거야. 왜냐면은 나, 집에 나랑 사람만 있으면 도망가면 되고 끄면 되는데 이, 이게 고양이들이 있으니까 나는 고양이들이 어, 좀 약간 냄새도 예민하고 강아지도 예, 예민하고 이런데 나 화가 난 거야. 확 화가 나가지고 진짜 아, 막 이러면서 탁 나갔어. 근데 동생이 너무 불쌍하게 혼자서 언니 들어가 이러면서 언니 거기 들어가지 마 이러면서 지 혼자서 막 이렇게 바람 빼고 막 어 들어오면 안 돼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갑자기 미안한 거야. 내가 화가 난 게. 그래, 이게 내가 왜 화를 내려고 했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어? <laughs> 어, 그래가지고 좀 짠 해, 해가지고 아유 얘는 또 이제 지가 잘못했다고 생각해가지고 또 이렇게 어, 지가 다 하려고 부르지도 않고 그랬네 이 생각에 그냥 내가 숨 차, 잘 참으니까 숨 참고서 이제 환풍기 틀었어. 그리고 환풍기 내가 틀고 나왔더니 언니 들어가지 마! 막 이래. 그래서 괜찮아 이러고 음 그러고 이제 야, 야 그냥 부채질 하지 마 이러고 그냥 냅둬 이러고 그냥 문 열어놓고 하루 종일 있었죠. 인덕션에 안 좋은 점도 있어. 고양이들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이러는데 인덕션을 끄면은 불이 바로 꺼지는 게 아니고 뜨거운 게 좀 남아있어, 잔불이. 그래서 이제 고양이가 이제 점프해서 올라가면은 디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그 중문을 설치한 거거든. 근데 그 중문 설치한 효과가 별로 없어. 왜냐면 장군이가 <laughs> 이러면서 머리로 밀고 그냥 들어가 버려요. 그러니까 장군이가 그렇게 열고 들어가면 고양이가 따라 들어가고, 이게 근데 이게 자동 그 자석 그거여가지고 장군이만 나가서 다시 닫혀버린 고양이는 그 안에 갇히는 거야. 그러면은 갇히면은 그 밑에 살짝 이렇게 그게 있는데 거기에 <laughs> 손가락으로 꺼내달라고 손가락으로 그 안에 막 머리 이렇게 박고 있고 막 그런다니까 고양이들이. 자다가 나가면은 그러고 있어. 귀여워.